어제 오셨죠?
어, 어떻게 알아?
샵에서 소문이 다 났던데. 진짜? 그렇지.
아니, 나 안 왔어.
대박, 오빠 공항 패션?
너 아니, 공항 패션을
어쩐지 서운해하더라. 오늘 비자가 없다라고. 아. 에스엔에스에 올리더라고. 자기가 올리더라고.
아, 진짜?
너무 억울하고 너무 분하고 막 나도 분명히 왔는데 공항에서는 어떻게 찍히는 거야?
응.
계속 두리번거리면 되는 거야? 야, 나 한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했다니까.
찾아다녀야 돼요.
하고 부산서부터 저 대랑호까지 계속 왔다 갔다 했다.
아, 어? 그러면 형님 가볍게 일 좀 하실래요, 형님?
네네네네, 뭐든지.
우도를 구경하시고 돌아오시면 어, 식사하러 오시면 된다고.
지금 하시다가 여섯 시에 밥 식사 드시고. 아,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이거 두, 조그만 거 두 개.
하고 조그만 거 두 개.
이렇게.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结束了。
와.
수건 제대로 안 해놨어. 네, 네. 형 수건 안 해놨더라고요 또.
무슨 수건 해놨는데?
방에 수건 네 개씩 들어가야 돼.
那我 该
아, 왜 이렇게 씻어 수건을?
如何处置你？
응? 아, 왜 이렇게 씻어? 뭐 하는 건데 수건을 이렇게 필요해?
事到如今用不着来 问我了，
이거 뭐예요?
지도예요, 지도.
지도, 우도 주막
直接按军法 处
야, 너는
지도들.
置便
그, 그 남방을 그 지도랑 비슷하게 입고 오면 어떡해. 너 진짜 여기 직원 같다, 야.
우도, 우도에 맞춰봤어요. 우도에 맞춰.
아, 좋아요, 좋아요.
거기다 그리지.
자, 그러면
<laughs>
若我 说饶 了你，
현, 그 이거부터 해볼게요.
형이 지금 꽁트 하려고 지금까지 기다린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너는 실전해야 돼.
아니 꽁트 아니고 진짜로 이제 웰컴 티부터.
꽁트가 아니야, 이거는.
那就请恕我
웰컴
너, 너
替。
티부터.
이따 한꺼번에 세, 세 팀이 올 수도 있다니까.
오케이.
저 여보는 무슨 티 드시겠습니까?
사람의 음식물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프리티.
프리티 하나 하고요.
어, 이미 여기 계시는데요.
아, 그런 농담을 하냐고.
好了，
네가 남, 남편이 여기 있는데.
去 刑场就不能拖 累给我带 路
다른 다른 부인한테 그런 위험한
아, 그렇구나.
야, 그건, 그건 아니지.
농담은 이게
남편이 여기 있는데.
아, 아, 맞네.
저희가 예, 예,
신혼부부시구나.
신혼부부라지.
신혼부부인데
프리티 저는 오게티 한 잔만.
그러면 아, 그, 그 이거 하려고
오게티 한 잔만.
오게티랑 프리티.
이게, 아니, 이거는 왜 갖고 오신 거예요? 빈 잔은?
남진의 빈잔을 준비했습니다. 그
<laughs>
真的是太可惜了。
아니요. 저 지금 제대로 좀 해주세요.
들어보세요.
네.
여섯 시부터 저희가 또 식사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저희가 여섯 시요.
너 몇 시요? 아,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오토바이가 있거든요.
저 손님 귤이 있는데요.
전기 전기 자전거가 있어요.
귤 좀 드실래요?
전기 자전거 타고 계시가
네?
네, 귤 좀 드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야, 고맙습니다.
네네네네.
네?
아, 이건 좀.
아, 아까 배고프다고 했을 때
귤을 제가
배고프다고 했을 때 이게 바로 나왔어야 됐어요.
아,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예.
아니 이렇게 텃세 부릴 거라고?
아, 진짜 배고프다고 했을 때 아!
뭐가 텄어요, 이게.
진짜로.
진짜 리얼이라니까, 오면. 그지?
예, 예.
리얼이야. 야, 야, 이따 부부. 야, 이따가 오면 음악 준비하고.
네, 듣고 있어요.
야, 음악 준비해. 우도 클럽으로 갈 거니까.
진짜로요?
어, 어.
제가 제가 원하는 걸로 그냥 틀어요?
아, 뭔데 한번 틀어봐.
이게 아까 아까 들었던 거.
저희 우도주막 클럽은 노래가 주종목이 뭐죠?
우리
而当时为我向曹操大人求情的正是阁下。
우리 클럽을 다들 이렇게 다들 춤을 이렇게 다들 춤을
丢掉性命，便无法将我。张将军，可算找到。
아, 아 저걸로 해. 악동 클럽.
听闻您加入了曹操大人麾下，上一次如此想来，徐将军，我有一事请教。
자신 있다.
아, 이거 뭐야? 이건 아니잖아.
바운스 아니에요 이거?
您在下邳的奋战，徐某身为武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 아 그거야?
关将军，我一路追随吕布大人的脚步
네가 해,
이거 이거 하라고요 이거?
그래, 아 이거 하지 마.
竟也此次我能保住，我若当时在下邳丧命，便无法与徐将军这般高级。不真 是机会难得。
빨리 틀어. 야, 아무거나 빨리 틀어.
우리 바로 갖다 짐 놔두고 나와야 돼, 알지? 옷 갈아입고.
어, 알았어. 와, 되게 잘 만들었다.
진짜 오셨는데?
네, 기다리시면 돼요.
오셨어, 오셨어요.
네. 어? 잠시만요.
아, 이거 왜 크리스마스야 지금?
找到份工作了，高兴死我了。
아, 클럽이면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전기 나가.
아니, 불빛 지금 불빛 보여? 지금 불빛? 어, 어. 나 어떻게 그래?
我说，这一路可走得够远的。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静下心来想想，而完全没变的就是俺一个。
아, 오, 아 오셨구나.
是不是？你这话已经，反正说，但脾气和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음악 큐. 저희 우도 주막에 오신 분을 환영합니다. 저희 우도 주막 오늘 오프닝 컨셉은 클럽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리듬
하는 게 있는데
无法无天的行径，
저희는 달콤해요.
달콤하다.
陛下痛心吧。或许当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
而是该选择四世三公的袁绍。
아, 네. 저희 완전 제주도 한 바퀴 돌아.
부분이 좀 많았어요. 제가 아직 이제 사회 초년생이고 뭐 준비되어
웨딩도 하고 뭐.
请问您这是正在巡 视吗？
아니, 스몰 웨딩이 이름만 스몰 웨딩.
더 더 돈 많이
네, 돈 더 많이 써요.
아, 그래요?
저 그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막 장소 대여하고 연주해 주시는 분들도 오셔야 되고.
也差不多要休息了。先行告辞。
연주가 필요하시구나.
그냥 아, 연주 필요 없어요.
엠알로는 안 되나요?
아니요. 그냥, 그냥 평범하게.
是你呀，刚刚有快马来报，公孙将军，在公孙将军，他不仅收留四处曾经的患难之交，与乱世谢谢。
고소한 방 여기 맨도롱방. 오시면 제가
袁将军在战胜公孙将军后，他与曹将军的合战，
일단 방
이거 밤에 좀 더 예뻐.
历史对于恩公之死，我本该悲痛欲绝。
저 아직 못 봤는데
我有话要对你讲。
켜주실 것 같긴 한데 저도 아직 못 봐서.
음, 여기 안에서
아, 이렇게 뭐 앉으실 수도 있고 저렇게 뭐
嘘，你的声音太大了。
但真没想到陛下会有容。
我想这未必是陛下本人，不知你们。
不错，有求必有应，助人于危难，不正是大哥？
이제 마음 편해졌는데.
在这里与陛遵从，既然是陛，
反正小弟吾等现在不
首先要脱离曹将军的帐下。其实先前曹将军曾向我提起过，他有一，我们不妨借攻打袁术的机会。我们曾在那里久居。
呃，还是有，反正左右都要脱离曹操的指挥。
我理解你的心情，但毕竟曾经受恩于人，或许是吧。
지금 아까 그 마지막에 결혼 결혼식 못 하신 우리가 살짝 이벤트를 살짝 아까 스몰 웨딩 너가 말 꺼내가지고
음. 둘이서? 음. 거창하게 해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그냥 약간 추억 만들어드리는 느낌으로 사진 찍어드리고.
음. 그러니까. 결혼식 못 하시고 우도 신혼여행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좋다. 그냥 뭐 짧게 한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해서 누나 옷 뭐 대충.
음.
在大哥和袁绍缔结盟约，
아, 뭐 옷도 입혀드려야 될 것 같아.
음.
吾等要做的便是死，更何况大哥的家小亦在城内。
여자 옷은 누나가
嗯，既然曹，但是很大哥现在无。
근데 이건 셔츠 느낌이고 요거는 살짝 목에 어 뭐가 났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 나도 드레스는 이 느낌이 나는데.
내 생각에 이거랑
응.
이거 맞으려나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약간 어울리지 않을까?
헉, 너무 좋지.
그쵸?
야, 그러면은 행커칩에 꽃 하나, 수국 하나, 조그마한 거 하나 달아주면 되겠다.
어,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어, 어. 알았어.
딱 맞겠는데?
嗯，当大哥告吾，哪怕这边虽而经过大哥
근데 여기 온 게 설마 그러면 부케하자고?
不不，发生
报告将军，尚未收到音讯，也有受曹操军。
这下邳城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로 내 생각에 라벤더 이런 거 하고 누나 꽃꽂이 할 줄 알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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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어 섞어서 그래 그래. 어?
这一带沼泽和河流都很多。
해야지 또 우리 이런 거.
据说时不时。
이거 하나? 이거 예쁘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부케 딱이다.
응, 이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그 재훈이 형이 <laughs> 주례
주례 주례 재훈이 오빠 안 될 것 같은데.
주례 안 되죠. 작게나마 선물이니까 사실 추억이니까.
음.
그래?
너무 추억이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아까 잠깐 저기 우도봉 관광하러 가셨 가실 때
응.
그 여섯 시 정도에 전, 저녁을 좀 빨리 우리가 올리고 신혼부부를 데리고 그 사진 찍는 포토타임 좀 갖고 음.
네. 어, 좋은데요?
그럼 투어를 좀 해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거기 어때? 니네 가봐 우도봉 어때?
우도봉.
가봤는데?
우도봉, 우도봉.
방에 넣어놓고 이걸 갈아입으 뭐 어.
편지로? 편지 써놓고. 좋죠. 그러니까 누나 이렇게 봐봐.
계획 잘 세워.
봐봐요.
응.
이렇게.
아 오늘 좋아 콘서트 미니 콘서트 우도 주막 미니 콘서트.
아 좋아요.
그지?
용화야. 기타 들고 와. 기타 들고 와봐. 아까 그 세 번째 부부고 세 번째 부부가 식을 못 올리고 내년 삼월에 올린대.
음,
약간 어.
웨딩처럼?
그래서
좋아요, 좋아요.
어 너무 좋다. 그럼 이따가 내가 어.
네. 말해주면.
야. 척하면 척이네.
아, 예.
어, 야. 됐다 이제.